그날 이후 나는 시냇가에 앉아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왜 아버지의 어항에는 물고기가 가득 찼고 내 어항은 늘 비어 있었을까? 나는 물고기를 기다린 게 아니라 물고기를 쫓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매일같이 들여다보고 흔들고 확인하고 그 조급한 기운이 물속에 퍼져나가 물고기들을 멀어지게 만든 거죠. 그제야 아버지의 방식이 이해됐습니다. 그는 어항을 조용히 내려놓고 그저 기다렸습니다. 물고기들이 스스로 들어올 때까지. 그 모습은 꼭 좋은 기업에 투자하고 묵묵히 기다리는 투자자 같았습니다. 반면 나는 뉴스에 흔들리고 주가에 반응하며 하루에도 몇 번씩 계좌를 들여다보는 조급한 투자자였던 거죠. 그때 깨달았습니다. 투자는 뜰채가 아니라 어항이어야 한다는 거를. 빠르게 휘두르는 뜰채는 언제나 물고기보다 느리고 기회는 손에서 미끄러져 나갑니다. 하지만 조용히 담가둔 어항은 시간이 흐르면 기회가 스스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 어항을 너무 자주 들여다보지 않는 것. 기회는 조용한 기다림 속에서 자랍니다.